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저는 홍보대사 위촉식에 참석할 예정인데 아마 여러분들이 굉장히 반가워할 분들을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현장으로 같이 가실게요.
혹시 이거 테이블은 이따 사용하실
아, 네, 과장님.
예.
됐죠?
야, 이거
어, 헨리 축하해! 와! 안녕, 안녕. 문화, 문화장, 문화장이니. 팽하.
팽아!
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
꼭 여러분들 중에서 연주를 해서 또 음악을 전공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꼭 음악 전공 아니더라도 악기를 다룰 수 있는 것은 정말 인생에 있어서 보람찬 재밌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너무 부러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축하합니다.